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볼 지문 과학에 대한 생각을 확 뒤집어 줄 거예요. 진짜 흥미로우니까 지금부터 같이 빠져봅시다. 위대한 과학자들은 어떻게 발견을 할까요? 그냥 사실만 죽어라 모으면 되는 걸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오늘 지문 박살내 3단계 작전, 핵심 어휘, 킬러 문장, 논리 흐름, 이것만 따라와요.
보통 과학은 사실을 발견하는 거라고 생각하죠. 이 지문도 바로 그 얘기로 시작합니다. 옛날에 프랜시스 베이컨이라는 사람은 과학을 꿀 모으는 벌에 비유했어요. 그냥 사실만 모으면 진실이 보인다는 거죠.
근데 작가는 이 생각에 하지만을 던져요. 이 반박을 이해하려면 핵심 단어부터 알아야 합니다.
첫 단어, qualify. 자격이란 뜻으로만 알면 큰일 나요. 여기선 제한하다, 수정하다는 뜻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this has to be qualified 라고 하면 이 주장은 좀 수정이 필요해 라는 뜻이 되는 거죠.
두 번째 단어 implausible, 믿기 어려운이란 뜻인데 거의 말도 안 돼 수준의 강한 표현입니다.
작가는 베이컨의 방식이 실제 과학에선 highly implausible, 즉 전혀 현실성 없다고 말하는 거예요. 마지막, preconceived, 미리 만들어진 생각. 우리말로 하면 선입견 같은 거죠. 증거를 보기도 전에 갖는 아이디어. 작가는 이 preconceived idea가 나쁜 게 아니라 데이터를 모을 때 꼭 필요한 시작점이라고 말합니다. 완전 반대죠. 자, 이제 서술형 100% 출제각. 이 지문의 킬러 문장 같이 한번 제대로 뜯어봅시다.
길다고 쫄지 마세요. 이런 문장일수록 구조만 보면 엄청 쉬워요. 뼈대부터 찾아봅시다.
핵심은 it is highly implausible 이거예요. 문법 시간에 배운 가주어 it 기억나죠? 바로 그겁니다. 그럼 그것이 가리키는 진짜 주어는 뭘까요? 바로 뒤에 나오는 that절 전체가 진짜 주어, 즉 진주어죠.
그리고 문장 맨 뒤 because절이 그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과학은 절대 자동 과정이 아니기 때문이라는 거죠.
정리하면 가주어 찾고, 진주어 찾고, 부가 설명 찾기. 이 3단계면 어떤 문장도 두렵지 않아요. 자, 이제 글쓴이의 머릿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이 글은 결국 두 생각의 한판 대결이에요. 한쪽은 베이컨, 다른 한쪽은 작가. 사실 수집이냐 상상력이 먼저냐 완전히 정반대 주장을 하고 있죠. 결국 이 글의 주제는 명확해요. 과학은 수동적으로 사실만 모으는 게 아니라 아주 능동적이고 창의적인 활동이라는 겁니다.
핵심만 딱 정리해 볼게요. 베이컨의 과학은 사실 수집이다라는 주장을 작가가 그건 말도 안 돼 라며 반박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글의 핵심 메시지는 이거예요. 뭔가를 발견하려면 먼저 뭘 찾을지 상상부터 해야 한다는 것. 자, 오늘 지문 어땠나요? 상상력이 사실보다 먼저라는 것. 오늘 배운 핵심 단어랑 문장 구조는 시험 단골이니까 꼭 복습하세요. 수고 많았습니다.